안녕하세요. 오늘은 친정나들이를 왔습니다. 아, 여기는 연희동이고요. 근데 연희동이라고 하기에는 연남동하고 더 가깝습니다. 네, 소개를 해드리면 여기는 제가 구십오 년도부터 <laughs> 살았던 집이고, 이거 너무 많은 얘기를 해주네. 이렇게 보면 위 이쪽으로 가면 연희동. 예, 요 위에 가면 이 전설의 뭐 모 대통령 이런 곳도 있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예, 이 아파트를 기준으로 저쪽 굴다리를 보면 그 다음부터는 연남동인데, 왜 연남동이냐면 원래는 여기가 연희동이었는데 어, 이게 행정부가 좀 개편이 되면서 연희동의 남쪽에 있다라는 뜻으로 연남동으로 하였습니다. 네, 연남동이 요즘 핫플이신 거 아시죠? 홍대와도 가깝고, 그다음에 원래는 기사식당이 유명했는데 기사식당보다는 젊은이들이 많이 오는, 네, 그런 곳으로 발전했습니다. 여러분 연남동에 놀러 오세요. 자, 그리고 제가 여기 곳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갑시다. 자, 여기는 서대문구 연희동. 자, 여기에 굴다리를 지나면 마포구 연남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 굴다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서울 사람 <laughs> 맞습니다. 제가 어, 삼청동에 살다가 연희동으로 여기로 이사 온 지가 구십오 년도에 왔고, 결혼하기 전까지 여기서 살았습니다. 저를 가끔 서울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인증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포, 서대문구와 마포구를 가로짓는 굴다리를 지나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짜잔! 여기가 마포구 연남동. 여기가 그 화교들이 많이 살아서 중국집이 유명한 데도 많고요. 이연박 셰프, 그다음에 네, 등등등 유명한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화교들이 많이, 요즘은 근데 양꼬치를 파는 곳으로 많이 바뀌었고요. 그다음에 젊은이들이 많이 오는 어, 특이한 음식들이 좀 많이 있어요.
여기가 되게 유명한 곳인데요. 어, 주말에나 그다음에 늦은 저녁에는 웨이팅이 되게 긴 곳이에요. 그래서 특이한 음식을 먹고 싶으신 분들은 어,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제가 중요한 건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습니다. <laughs> 근데 굉장히 맛있다는 소문이 있어요. 여기도 와주시고요. 여기를 쭉 가면 이게 대부분이 기사식당이에요. 어, 아시죠? 기사식당이 굉장히 밥이 맛있다는 거. 그래서 기사식당과 어, 양꼬치, 그 다음에 저렴하게 파는 어, 청소, 청년들이 술 먹기 좋은 곳. 네, 이런 곳입니다. 이쪽에는 양꼬치집이 많아요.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되게 많이 오고요. 저희가 들어가기에는 눈치 보이는 경우도 많아요. 젊은이들이 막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나이 먹은 제가 오면 눈치를 주지만 여전히 잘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꼬치집이나 어, 좀 특이한 음식을 먹고 싶은 분들은 이쪽에 오셔서 드시면 돼요. 여기가 이렇게 많죠? 어, 예쁜 특이한 디자인을 갖고 인테리어 하는 곳도 많고요. 어, 네, 사케가 쌉니다. <laughs> 어, 가다 가다 보면 특이한 곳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골라 먹을 수도 있고 또 커피도 마실 수도 있고 이렇게 파스타 가게도 있습니다. 여기서 지나가면 이렇게 보면 공원처럼 산책하시는 분도 많고요. 저 골목 뒤편에 보면 예쁜 꽃으로 장식된 곳들도 많아요. 어, 연남동에 오실 때 이렇게 구석구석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겁니다. 그래서 젊은이와 어르신들이 살 수 있는, 정말 공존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마실거리. 이거는 저녁에 제가 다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